여기는 오크밸리 골프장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 충주에서 올 때는 비가 없었는데, 강원도 귀래에 접어들면서 비가 조금 많이 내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원주를 지나서 이제 오크밸리 골프장 이 중간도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번 주는 좀 이래저래 업무 보느라고 많이 좀 힘들었던 한 주였습니다. 오늘서부터 이제 추석 연휴 캠핑이 시작되는데, 오늘하고 내일 1박 2일 정도 캠핑을 하고 주말쯤에는 이제 복귀를 해야 됩니다. 자, 이 경치, 이 오크밸리 골프장 이 중간에 가로지르는 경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소나무부터 잔디부터 골프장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곳이 오늘 캠핑장 목적지입니다. 저번 주에 비가 오고 저번 주에 캠핑을 하면서 이번 주 어차피 추석 때 오기 위해서 텐트를 쳐놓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몸만 가는 캠핑이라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갈 수 있습니다. 어제 금요일날 출발을 하려고 했는데 몸이 너무 힘들어서 딸하고 집사람이 못 가게 반대를 하더군요. 몸 추스리고 맛있는 거 먹고 몸 기력 좀 차려서 가라고 얘기를 하는 바람에 오늘 아침 일찍 집에서 잠을 자고 일찍 출발을 했습니다. 자, 이번 추석 같은 경우는 날씨가 흐리다고 하니까 많이 무덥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오크밸리 캠핑장이라 자꾸 얘기하는데 캠핑이 입에 붙었으면 붙었어. 오크밸리 골프장을 지나서 캠핑장으로 가는 중입니다. 캠핑장 도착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 일찍 캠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텐트가 촉촉하게 젖어 있네요. 저번 주에 내려가면서 비가 온다고 해서 미리 대비는 해놓고 갔었습니다. 지금 아침 일찍이다 보니까 아직 손님들이 취침하는 시간이어서 좀 조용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팅 준비해 놓고 짐 정리해 놓고 난 뒤에 다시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해서 간단하게 세팅을 끝났습니다. 저의 캠핑 사이트 잠시 구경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텐트는 두 동을 쳐놨는데요. 여기는 제가 이제 잠자고 차 마시고 장비 보관하는 곳입니다. 옵티머스 1200, 그 다음에 냉온풍기, 칠리 스토브, 황동버너, 뭐 여러가지 이렇게 간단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좀 비가 와서 꿉꿉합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 이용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자작 황동 자작 석유 버너입니다. 대용량입니다. 3리터로 사용할 수 있는 버너인데 오늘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붕에 보시면은 원단은 이렇게 일반 TC 나이론도 아닙니다. 자, 요거는 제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만든 낚싯줄로 만든 메쉬 텐트 모습입니다. 찢어지지도 않고 결로도 없고 통풍은 잘 되고, 그래서 앞으로 잠자리 공간은 이 텐트를 많이 사용합니다. Hardtop 텐트를 띄고 나니까 야침 모드로 저 상당히 좀 불편합니다. 왜냐면 하드에 굴러다니면서 잤는데 야침 모드로 자다 보니까 잠자리가 그렇게 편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뭐 야외에서 하룻밤 정도니까 크게 많이 저기 하지는 않습니다. 그 집에 가도 잠을 잘 잘 수 있겠죠. 자, 위에는 천장에는 휴지하고 골재로, 그 다음에 이 산속에는 원래 해충들이 많으니까 해충 기피제를 저는 항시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올해 정말 잘 쓴 거는 이 필모아 제품 컵입니다. 현장에서도 많이 썼고 캠핑장에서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오늘 집에서 이거 방짜 숟가락하고 수저를 닦을 거를 챙겨 왔어야 되는데 모르고 챙겨오질 않았습니다. 나중에 뭐 치약으로 좀 닦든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차 맞는 보일자 먹는 차잔. 저번 주에 차를 다 먹었습니다. 그래서 차를 다 먹어 가지고 차를 이번에 한 편을 집에서 들고 왔는데 오늘 먹을 차는 이렇게 보이차 각으로 된 보이차 숙병입니다. 요걸 한 개 개시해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앞동은 이게 베어케이브 투명 우레탄 쉘터입니다. 자, 위에 비가 와서 우산을 씌워놓고 갔었습니다. 여기는 그냥 간단하게 이제 취사시설로 준비를 했는데, 이번에 이제 사용할 수 있는 캠핑 소리 IGT 테이블, 그 다음에 저번 주에 썼던 그 주물, 노치팬, 간단하게 테이블, 이렇게 아직 간단하게만 세팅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이 올 거는 아니니까 제 혼자 침실하고 거실 공간을 이렇게 돔 텐트로 분리를 해서 열심히 테스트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제품은 거의 다 완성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최종 샘플 제작하고 있는 중인데, 여기서 조금 더 보완할 거 보완하고 신경 쓸 거 신경 써서 10월 달에 샘플이 출시가 되면은 사전 판매 예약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여기는 까락스 사이트라 하겠습니다. 자, 한 며칠 동안 비워두고 나니까 텐트에서 꿉꿉한 냄새가 나서 이제 향을 한 개 피우고 보이차를 한 잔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뭐 향은 뭐 침향이 백단향이나 뭐 여러 가지 좋은 향들이 있는데, 야외에서는 그냥 냄새만 없앨 수 있는 그냥 간단한 향이면은 그냥 무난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침향입니다. 침향인데 냄새를 조금 없애기 위해서 침향을 한 개 넣고, 왜 안 써지냐. 향을 한 개 먹고, 그 다음 먹으려고 보이차를 먹으려고 했는데 이제 마지막 한 개 남은 제가 좋아하는 철관음입니다. 자, 이거는 저희 친형님이 중국 여행 갔다 오시면서 사준 철관음인데 한 2년, 한 3년 정도 먹었습니다. 이거는 제가 손님 좋아하시는 분, 보이차도 있지만은 철관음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철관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한 잔 한 잔 드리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철관음이 이제 됐네요. 요거 먹고 형님한테 한번 더 부탁 한번 하도록 할 겁니다.
자, 캠핑장에서 마시는 차 한 잔은 커피 못지않게 참 좋습니다. 저는 술보다는 차를 많이 마시는데, 물론 때로 술을 안 먹는 건 아닙니다. 근데 차 한 잔 마시는 게 참 좋습니다. 일단 자사호에다가 철가남을 넣고, 야, 물은 내붓습니다. 물을 한번 퍼주고 잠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를 넣고 물을 넣고 조금 기다리는 거는 뭐냐면 차에 먼지도 묻을 수 있고 찌꺼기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를 마시는 동안에 첫 잔은 안에 자사호도 좀 데펴주고 잔도 좀 데피고 찌꺼기도 좀 없애는 그런 용도로 해서 조금 시간을 기다렸다가 데펴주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뭐 취향에 따라서 조금 뭐 오래 놔두신 분도 계시는데, 정말 맛있는 차는 세 번째 차가 가장 맛있습니다. 그것만 먹고 다른 차를 드시는 분도 계시고, 또 여러 종류의 차를 동시에 놓고 먹는 분도 계시는데, 뭐 차가 그냥 저렴한 차가 아니다 보니까 좀 아껴야겠죠. 그래서 저는 요거 한 개 해서 다 먹고 지인들 오면은 이렇게 한 잔씩 나눠 먹으면서 마시고 있습니다. 보통 먹을 수 있는 양은 차 아까 그 보이차 한 그 정도 같으면 한 1.5리터 정도까지는 그냥 편안하게 마실 수는 있습니다. 자, 이제는 차가 조금 우러졌으니까 한번 따라서 잔을 좀 데피고 찌꺼기도 좀 저기 하고, 다시 이제 물을 한번 더 퍼주겠습니다. 많은 양을 넣을 수도 있지만은 많으면은 보이차는 맛이 조금 연한 맛이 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만 넣고 이제 정상적으로 맛이 이제 깊어졌을 때 그때는 물을 조절을 하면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향을 한 개 피워 놓으니까 확실히 냄새가 많이 좋아졌습니다. 지금 향이 연기가 이렇게 모락모락 올라오고 있습니다. 비싼 차에 비싼 향을 피워야 되는데 차가 향이 집에 다 떨어져서 주문을 못했습니다. 출장 갔다 오고 하다 보니까 추석 때 배송도 안 되고 하다 보니까 차는 이제 추석 쉬고 한번 주문을 해서 다니도록 해야죠. 이제 차가 이만큼 조금 오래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차를 한번 밖에 것도 한번 데펴주고 잔도 한 개 데펴서 쉽지 않게 위아래 차콜 스타트처럼 노치처럼 위아래 물을 부어주고 아래 위로 데펴주면은 차 맛이 조금 극대화될 수 있는 모습을 맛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먹어봐야죠. 조금만 따라서 맛을 보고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차를 드신 분들은 다도란 말을 많이 쓰실 겁니다. 근데 다도는 사실은 일본 말입니다. 이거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만든 말이어서 옛날 그 사무라이 정신 거기다가 차에다가 돌을 넣었다 해서 다도라고 들어와서 전파가 됐는데 우리나라 정식 명칭을 하면 차례입니다. 우리 명절 때 차례 지내는 것처럼 차례를 치룬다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조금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차 한잔 하세요 하면은 차례 한 개 치른 거하고 똑같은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자, 이제는 차를 한 잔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아직 덜 우러났는데 차 한 잔 마시고 조금 여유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 한 잔을 마시고 오늘은 장비 소개로 첫 번째 소개할 거는 옵티머스 1200 황동 석유 랜턴입니다. 야, 요거 사이즈가 참 귀엽고 참 아기자기한 게 참 정말 이쁜 랜턴입니다. 기존에 제가 많이 썼던 페트로막스만 이제까지 계속 사용을 했는데 이게 고장이 나서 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수리를 해와서 점화 스타트까지 다 확인하고 오늘 캠핑장에 와서 옵티머스 1200 황동 석유 랜턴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려고 다시 한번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자, 이제 기존에 이제 갓등이 없었는데 갓등까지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예쁘게 사이즈는 대략 한 30cm 정도 되고, 자, 옵티머스는 스웨덴의 명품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옵티머스 뭐 석유 버너도 있을 거고, 옵티머스 랜턴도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거는 옵티머스 랜턴 1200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고, 보시려나 모르네. 자, 옵티머스 1200 나와 있고, 자, 요게 이제 기능을 보면은 이쪽에 지금 펌핑을 하다면은 이거 하다서 <clears throat> 이 연료를 석유를 사용하는데, 갑자기 <laughs> 명칭이 생각이 안 나노. <laughs> 이거 유압을 압력을 집어넣으면은 가열 토치인데 여기에도 이렇게 스웨덴이라는 마크가 동판이 찍혀져 있습니다. 자, 명품 중에 명품입니다. 그리고 에어 쪽에도 보시게 되면은 잠그는 게 이렇게 스웨덴의 게 마크를 좀 해놨고, 다른 거에 따라서 제품과 다른 게 볼동 이건 나사식으로 아주 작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버너가 있는데 제가 시나모로 버너하고 잠시 비교를 해보면은 자, 여기도 황동 버너가 있지만은, 자, 보통 에어를 빼면은 이렇게 손으로 이제 나사식으로 빼게 되어 있는데 얘는 굉장히 좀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이고, 그리고 펌핑 보는 것도 이 시나모로 버너 같은 경우는 그냥 압력 방식으로 이제 나와 있는데, 자, 이 옵티머스 같은 경우는 좀 세밀하게 좀 해놨습니다. 자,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이렇게 에어 펌프를 하게 되면은 펌핑을 하고 나서 홈을 맞춰야지만 되고, 요걸 잠금 장치가 이렇게 되는 식으로 되어 있는 게 다른 버너보다 랜턴들보다 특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페트로막스도 이런 기능은 없습니다. 저도 이제 옵티머스에서만 이제 볼 수 있었는데, 지금 수리를 하면서 이 토치 부분을 제가 수리를 했어야 되는데 이걸 깜빡 잊고 우리 형님이 토치 부분을 수리를 안 해서 오늘은 알코올로 해가지고 점등을 해서 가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알코올을 한번 넣고 점화 한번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알코올은 이쪽에 구멍이 있습니다. 이 구멍에다가 알코올을 넣어주면은 예열이 가능한데 조금 예열을 많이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코올을 좀 가득 넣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알코올이 찬 게 보시나요? 잘 안 보이시겠다. 자, 그럼 토치로 예열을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알코올로 지금 현재 예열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잘 보이질 않으시죠? 근데 유리를 보시게 되면은 온도 차이가 있어서 열이 올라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저녁 때 켜야 되는데 지금 낮에 키면은 큰 효과는 없는데 오늘 뭐 장비 소개니까 간단하게 소개하는 내용이라 점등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제 제가 집에서 심지를 태워서 이렇게요 원형으로 만들어 놓고 불을 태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얘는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지는 않고 펌핑해서 불을 붙이면은 불이 이제 밝혀질 겁니다. 자, 오늘 저녁 때 요놈으로 밖에다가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옵티머스 스웨덴 제품. 지금 보통 뭐 사실은 저도 뭐 골재로도 사용하고 뭐 많이 사용하는데, 그래도 한 개 정도는 시간이 많을 때는 이렇게 아날로그 제품 갖고 노는 재미도 있고, 또 사용하고 또 닦는 재미도 있고, 관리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자, 요거 제가 한 20, 한 5년 정도 갖고 있었던 제품인데, 그동안 캠핑 안 나가고 뭐 저도 편리하게 30, 40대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편하게 연료를 휘발유 버너 쓸 때는 노스타 랜턴을 갖고 다녔고, 그 다음 석유 버너 쪽을 쓸 때는 이걸 갖고 다니는데, 보통 때캠핑을 많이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많이 사용하지는 못했습니다. 자, 예열이 어느 정도 다 된 것 같습니다. 예열하실 때는 압력을 놓지 마시고 펌핑을 다 빼고 에어를 빼고 해야지만 안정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는 여기다 펌핑을 해서 이만큼 예열이 됐으니까 간단하게 펌핑만 몇 번 하고, 자, 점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코올로 예열을 해서 불을 한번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지금 한 9시가 아직 안 됐는데, 아이고, 연료가 켜져 있나? 날씨가 굉장히 흐려서 좀 어두합니다. 밤 같습니다. 밤 오후 저녁 때가 오는 것 같습니다. 얘를 조금만 더 해주면 되는데, 자, 이제는 이 전구세, 예. 자, 캠핑 먹방이 시작됩니다. 오늘 추석맞이 우리 저 블로그 택사마 동생하고 웹디 동생하고 이렇게 세 명이서 추석 캠핑, 늑대 캠핑입니다. 늑대 캠핑. 자, 와이프도 있습니다. 근데 한 명입니다. 근데 사진 찍는 거는 트림이 안 되기 때문에 못 갔습니다.